안녕하십니까, 양손의 횃불입니다. 오늘은 미친 꿀통이 열려서 빠르게 공유드리려고 합니다. 지금 시작하면 누구나 하루 일 분 투자로 치킨 정도 획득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본인 투자 금액 전혀 없으니까 가볍게 시작해 보시길 바랍니다. 화면에서 보시는 것과 같이 밀크앱과 야놀자 앱의 콜라보로 진행 중인 밀크코인 뽑기 이벤트입니다. 오월 이십팔일부터 유월 십오일까지 진행 중이고 앱에 접속하여 하루 한번 클릭만 해주시면 당첨 여부를 가볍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하는 방법은 보시는 것처럼 NOL 및 밀크앱 로그인 후에 이벤트 배너를 클릭, 해당 뽑기 진행한 다음 당첨되게 되면 본인의 연락처로 문자가 날라오게 되는데 전송되어지는 구글폼 작성하면 끝입니다. 막상 배너 눌러서 들어가면 별다른 설명 없어도 진행하는데 전혀 지장이 없을 정도로 쉽습니다. 첫날은 오밀크가 나왔는데 둘째 날인 오늘은 얼마가 나올까요? NOL 앱에서 지금 보시는 화면처럼 이벤트 페이지를 들어가면 간단하게 미션 진행 및 밀크코인 받으실 수 있습니다. 오늘은 무려 이십 밀크 당첨되었습니다. 금일 기준 시세로 약 사천삼백 원 정도 되네요. 화면에서 보시는 것처럼 당첨이 되면 바로 문자가 날라오고 해당 문자의 링크로 들어가면 수령을 위한 개인 지갑 주소 입력 구글 폼이 연결되는데 간단하게 본인의 정보와 지갑 주소 입력해 주시면 끝입니다. 삼 일차 저는 꽝이 나오기는 했는데 톡방분들 보면 생각보다 꽝 없이 잘 나오는 것 같습니다. 오 밀크, 이십 밀크, 꽝에서 삼 일 동안 오천 원 넘게 획득하였습니다. 영상 보시고 남은 기간 출첵하면 누구나 치킨 한 마리씩은 가능할 것으로 보이니 잊고 있던 본인의 밀크앱이나 영상 더보기란 링크를 통해 바로 진행해 보시길 바랍니다. 본 영상은 정보 전달만 할 뿐 투자 권유 영상이 아닙니다. 스스로 공부하시고 투자는 신중하게 검토하시어 본인의 판단하에 진행하시길 바랍니다. 정보가 유익했다면 좋아요, 구독 요청드립니다. 더 좋은 정보와 컨텐츠를 제작할 수 있는 힘이 됩니다. 지금까지 양손의 횃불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